아, 우리 어머니 얼마나 좋을까. 야, 이 표정은 어떡할 거니?
나 이거 앞에서 보고 싶다.
어머, 어떡해, 너무 귀엽다.
와, 아, 완벽한데?
와, 와, 저 표정 이거 어떡하냐, 진짜. 와, 와,
눈물 날 것 같아.
와, 대박이다, 진짜. 와. 와, 어머니 여기서 다, 다 쓰러지는 거야, 부모님들 지금 여기서. 내, 내려가! 자, 하은이, 하은이가 간다! 뛰어! 어!
내 맘 모르고
<laughs> 와. 와.
제이티비씨 투.